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용우의 영토문화론 만주에서 대마도까지 이제 일곱 번째 시간이네요. 그럼 이제 지난 시간까지는 중국이 동북공정의 허구라는 걸 알면서도 자기들이 한 번도 지배할 수 없었던 땅 만주를 지배하기 위해서 억지를 부리는 거다. 그래서 뭐 그 전에 그 억지 중에 하나가 그걸 증명할 수 있는 게 바로 고구려 실체를 보면 동북공정의 허상이라는 게 다 규명된다. 그리고 뭐 또 거기에 보면 이렇게 그 고구려가 기원전 217년에는 이미 건국이 됐어야 된다. 그런 얘기를 지금까지 쭉 했어요. 그러니까 자기네가 그렇게 지배하고 싶어도 지배할 수 없었던 땅 만주를 중국이 지배할 수 있는 계기가 온 게 뭐겠어요? 바로 세계 제2차 대전입니다. 세계 제2차 대전이 끝나면서 미국과 일본이 엄청난 암약을 맺죠. 요즘에 이제 서서히 우리나라에도 보도가 되는데 전에는 이거 보도 못했었죠. 어디 이런 걸 보도를 해서. 근데 미국이 일본의 731 부대 생체 실험 연구 결과물을 송두리째 차지합니다. 이것도 이제 웃기는 게 731 부대는 여러분 아시죠? 그 저기 마루타. 그러니까 사람을 생체 실험을 하는 거야. 생체 실험이 뭐냐면 사람을 막 여러 가지로 그 전쟁에 대비해서 또는 사람을 이렇게 여러 가지 병균을 막 주입해 갖고 그거를 낳는 거를 대비해 막 이렇게, 그러니까 사람을 실험 도구화 시켜서 무슨 흰쥐 내지는 뭐 이런 것처럼 실험 동물 실험 결과 얻어내는 것처럼 사람을 상대로 그걸 하는 거예요. 그게 731 부대였는데 여기에서 그 실험한 거는 말도 못하게 처참하죠. 이제 가장 그 비참한 게 뭐 전염병이라서 콜레라라든가 페스트가 이게 전염이 되면 이거를 어떻게 하냐 그래서 일부러 콜레라랑 페스트균을 사람한테 막 주입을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앓게 만들어 놓고 나서는 야 이거 뭐 예? 어떻게 하면 되냐. 또 동상 걸리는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되냐. 그래서 한쪽을 일부러 물을 막 해가 이렇게 해서 얼려가지고 동상을 걸리게 해놓고 나서는 왼쪽 다리를 잘라갖고 오른쪽 다리를 붙여보고 이래도 이게 낫느냐 뭐. 이건 말도 못합니다. 이게 뭐 얘기다. 뭐 또 남자랑 여자랑 성전환 수는 성기만 바꿔달면 되냐 그래서 성기를 바꿔달고 막 말도 못해요. 그 비참한 거라는 거. 그러면서 일본은 엄청난 그 연구 결과물을 갖게 되죠. 소위 말하는 세균전 이거에 그 큰 노하우를 갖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일본의 731 부대가 어디에 있었어요? 하얼빈에 있었거든. 만주에 있었거든요.
그런데 만주는 원래 소련이 만주, 그때는 만주국일 때예요. 그때 만주국이 이제 그 만주에 자리 잡고 있을 때인데 만주국의 무장해제는 소련이 시키기로 했거든. 그럼 당연히 731 부대 무장해제도 소련이 시켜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때 연합국 중 하나, 연합 4개국 중에 소련이 그렇게 하기로 했는데, 그런데 만주 무장해제는 소련이 시켰는데 731 부대 무장해제를 시키려는 미국이 들어갔어요. 미국이 왜 거기 들어갔겠어요? 그때는 뭐 컴퓨터 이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 연구 결과물을 다 종이에다 페이퍼 작업을 했을 거 아닙니까? 그거를 걷기 위해서, 그거를 미국이 갖기 위해서 미리 만주국 소련이 진주하기 전에 미국 특공대가 들어가서 그걸 싹 갖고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 일본하고 비밀 조약을 맺는 거예요. 자, 이거에 대한 노하우 알려주고, 그 다음에 오키나와에 우리 해병대 기지랑 공군기지 설치하고, 그런 조건으로 니네 왕하고 731 부대 생체 실험 종사자들 중에서 우리가 잡은 25명 적고 전부 전범에서 사면해 줄게. 일본으로서 손해볼 게 하나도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오케이. 그래서 바로 일본 왕이 나는 신이 아니라 그냥 인간이다라는 선언을 하게 만들어요. 그리고 나서 그 사람들을 전부 전범에서 제외시켜줍니다. 근데 미국 연합군들이 4개인데 미국, 소련, 그리고 중국, 영국 이렇게 넷이서 이제 무장해제를 시켰는데 소련이 가만히 있겠어요? 그러니까 소련 보고 야야야, 니네는 사할린하고 쿠릴 열도 줄게. 그리고 영국 니네는 그때만 해도 이제 국제 이 시장이 이렇게 뭐 인터넷이 있나 뭐가 있나 이렇게 그러니까 물건 싣고 와서 팔고 이래야 되는데 서양에서 특히 영국에서 가장 탐낸 시장이 어디예요? 중국 시장이란 말이야. 그래가지고 홍콩을 열어달라 그랬거든. 그럼 자, 그럼 내 홍콩 니네 1999년까지 니네 가져. 니네가 써. 아니 중국이 우리는 그럼 니네는 만주 가지면 되잖아. 이래서 만주가 중국으로 간 거예요. 지금 제가 얘기를 이렇게 그냥 재밌게 하니까 그랬구나 하지. 얼마나 화나는 일이에요. 미국이 일본 왕을 전범에서 제외시켜주고 그리고 또 생체실험 종사자들을 전부 사면해주는 대신 오키나와에다, 오키나와도 저게 일본 땅이 아니잖아요. 저게 류큐국이라고 류큐제국이라고 그래갖고 신숙주 선생님의 해동제국기에 보면 유구국이라는 나라가 바로 오키나와거든요. 그 오키나와의 해병대랑 공군기지 설립하는 조건으로 사면시켜주고 다 해주고 그 대신 731부대 그거 싹 우리가 가지고 가고, 그러니까 미국이 가장 많은 걸 얻은 거죠. 오키나와도 가진 거나 마찬가지예요. 왜? 거기에 해병대 기지랑 공군기지 설치하면 요즘엔 뭐 전력이 좀 많이 바뀌어서 다르지만 그 시절에는 거기에서 호주, 중국, 우리나라는 물론 전부 그 사정권 안에 들어왔거든요. 필리핀 뭐 다 사정권 안에 들어오는 거지. 그러니까 아시아랑 오세아니아를 사정권 안에 두기 위해서 저짓을 한 거예요. 유구국은 원래 그 교역국으로서 거기가 이제 해류나 모든 거로 볼 때 거기를 거쳐가게 이렇게 돼 있는 아주 그 요지거든요. 거기가 군사상의, 결국 교역의 요지는 군사상의 요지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이 거기를 탐내면서 이렇게 이런 일을 꾸민 거예요. 그러면서 만주는 자동으로 중국에 넘어갑니다. 만주가 얼마나 그 당시에 대단한 땅이었냐면요. 국공내전에서 공산당이 승리했을 때 모택동이 만주를 공화국의 장자라 그랬어요. 왜? 거기에 그 풍부한 지하자원, 그리고 농업 생산량이 말도 못했어요. 이거는 사실 일본이 만주국을 설치하면서 거기다가 경공업이란 중공업을 또 쏟아 부었거든요. 무기산업 이런 거를. 그러려면 뭐가 돼? 교통이 돼야 되잖아요. 옮겨야 되니까 나온 물건을. 그리고 나온 물건을 생산하려면 뭐가 돼? 전력이 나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거기다가 전기 발전 시설 뭐 이런 거 일본이 거기다 막 만들어 놨거든요. 만주국을 만들면서. 그러니까 모택동이 여보케 공화국의 장자라 그랬어요. 그게 바로 만주인 거예요. 그거 준다니까 중국은 신났지. 그리고 이 땅 뺏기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동북공정을 만든 거예요. 이제 어느 정도 세월이 지나니까 그때는 그냥 우리도 정신없고 니네도 정신없고 다 정신없으니까 이러다가 슬슬 하나씩 자기 땅, 자기 민족 얘기 나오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티베트도 예? 달라이라마 중국한테 쫓겨나고 막 이랬잖아요. 그 남의 나라 얘기지만 남의 나라 얘기도 아니에요. 사실은 다 연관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슬슬 내 땅, 내 조국, 내 영토 이런 얘기가 나오기 시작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결국 소련은 붕괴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러시아로 돌아가는 거죠. 지금 소련이 또 다시 소련 만들려고 또 우크라이나 침범하고 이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중국도 야, 이거 봐라. 이대로 있다가는 이거 서로 티베트, 내몽골, 그것뿐이 아니라 조선족, 그리고 우리 한민족을 말하는 거죠. 얘들 다 들고 일어날 거야. 그러면 안 돼. 그러면 그쪽을 여기 이거 다 조용시켜야 되는데 저쪽 만주 쪽은 동북공정이라는 걸 만들어내자.
그래서 동북공정을 만들기 위해서 그 기본 이론을 만들자. 그 기본 이론은 다민족 국가라고는 어처럼 그 통일된 다민족 국가라는 거를 만들어서 그 안에 담자. 뭐 이래서 중국이 통일된 다민족 국가라는 어처구없는 논리에서 가장 두드러진 효과를 내는 게 동북공정이 된 거예요. 그래서 통일된 다민족 국가의 자고일해설, 지난 이게 첫 시간에 둘째 시간에 제가 말씀드렸어요. 자고이래로 현재 중국 영토 안에 있는 모든 역사는 중국 역사다. 그랬더니 제가 그랬죠. 그렇게 한 게 어딨냐. 옛날에 이렇게 이렇게 돼서 지금까지 전해왔으니까 이게 우리 역사다 이렇게 돼야 되지. 지금 이 땅 안에 있는 건 모두 우리 역사다. 그거는 그렇게 역사를 거꾸로 얘기하는 건 아니다. 그거는 역사를 역행시키는 거죠. 그건 아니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런데 그 통일된 다민족 국가라는 어처구없는 논리에서 가장 두드러진 효과를 내는 게 바로 동북공정입니다. 왜? 만주를 꽉 잡고 있으니까. 그런데 중국 역시 통일된 다민족 국가라는 이론은 물론 동북공정을 비롯한 영토공정 모두가 모순된 억지라는 것을 알아요. 알면서도 만주라는 영토를 포기할 수 없으니까 점점 더 왜곡된 역사를 들이밀면서 도를 더해가고 그 끝은 보이지 않는 것뿐이에요. 중국이 그걸 왜 모르겠어요? 그런데 어떤 영토든 영토권을 주장하기 위해서는 합당한 이론과 그에 상응하는 실체가 중요한 거예요. 만주를 불법으로 강점하고 동북공정을 내세우는 중국이나 명확한 근거도 없이 독도로 소유권을 주장하는 일본처럼 막무가내로 그냥 우리 땅이라고 우기는 거는 역사, 문화와 영토를 왜곡하는 반인륜적인 행동일 뿐이지 그게 절대 성립될 수 없는 거예요. 자, 이런 이론에 의해서, 이런 이런 역사적인 사실에 의해서, 이런 이런 문화에 의해서 이렇게 이렇게 돼서 이게 우리 땅이다라고 상대가 꼼짝 못하게 조여놔야 되는 거예요. 그냥 야, 그거 우리 거야 이러면 그거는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언젠가는 또 일어나게 돼 있어요. 이게 바로 영토권을 규명을 위한 영토문화론이 필요한 이유예요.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영토권을 주장하려면 그에 합당한 이론과 상응하는 실체가 중요한 거예요. 하지만 강대국의 영토에 대한 인식과 현상은 막무가내죠. 특히 요즘 강대국들은 중심으로 영토권 확장에 열을 올리며 냉전 시대로 회귀하는 그런 기분이에요. 그렇죠? 우리 인류가 한동안은 글로벌이라는 단어에 취해갖고 진짜 국경, 뭐 지리적인 국경이 허물어지고 그리고 지구가 하나 되는 세계가 올 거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갖고 뭐 글로벌한 세상에서 그게 통하느냐, 글로벌한 세상에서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뭐 포켓몬 뭐 그랬었어요. 밀레니엄 시대에 어쩌고 해가면서. 그런데 그게 결국 지나고 나서 보니까 강대국들이 자신들의 이익을 위한 경제활동에 쓰기 위해서 벌였던 용어지, 그 사람들이 그거를 자기들 편의를 위해서 썼던 용어지 결국 영토 문제에 가서는 강대국들이 오히려 더 난리를 치고 더 눈을 부라리고 덤벼드는 거예요. 보세요. 소련 연방이 왜 해체가 됐겠어요? 아까 지금까지 쭉 말씀드렸지만 소련 연방이 땅을 딱 그은 거거든. 2차 대전 끝나면서. 자, 이거 우리 아니, 이게 그때는 정신없어갖고 나도 모르게 거기 기어들어갔지만 아, 여기 정신 차리고 보니까 이게 아니잖아. 이러니까 소련 연방이 더 이상 버틸 수가 없으니까 그래, 나 독립하려면 너는 독립해라. 그랬더니 결국은 체코 뭐 다 이렇게 독립한 거죠. 유고 뭐 다 독립한 거죠. 그리고 나서 러시아 만나고 나니까 너무 찍은 거야. 안 되겠는 거야. 그러니까 러시아는 우크라이나를 침범해서 소련 연방 재건의 첫 신호탄을 쐈어요. 왜? 거기가 또 크림반도 거기가 요지거든. 그러니까 일단 우크라이나를 손에 집어넣자. 그래야 뭐가 된다. 지금 난리인 거잖아요. 그뿐이에요? 미국은 어때요? 자기는 민주주의의 맹주라 그랬었어요. 그런데 트럼프 위기를 탁 마주하더니 제일 먼저 침 흘리는 데가 파나마 운하랑 그린란드예요. 심지어는 가자지구까지 지네가 뭐 어떻게 해서 어떻게 해보겠다고 지금 트럼프 큰 소리 방방 쳐요. 이거는 민주주의가 아니라 제국주의죠. 옛날에 뭐 대일본 제국 뭐 이랬잖아요. 그런 제국주의예요. 그래서 전 세계를 무력으로 어떻게 해보자. 그러다 망하는 거예요. 일본 망했듯이. 그리고 그 망한 거를 미국이 살려줬지만 중국은 또 어때요? 중국은 남들이 보기에는 겉모습이 이렇게 판다처럼 어수룩하고 순진해져. 근데 실적으로는 뭐 아주 험악한, 예? 그 큰 덩치로다가 청나라 역사, 자신들 역사로 탁 탈바꿈시켰어요. 청나라는 중국을 지배한 역사지 중국 역사가 아니에요. 원나라도 마찬가지예요. 원나라가 중국을 지배한 역사지 중국 역사가 아니에요. 물론 청나라는 그래도 후반기에는 중국 이렇게 한족하고 막 결혼도 하고 막 그랬어요. 청나라는 이제 청나라가 망해가면서. 원나라는 망할 때까지 절대 안 그랬습니다. 원나라는 한족 여인하고 원나라 만약에 군사 이제 그 주둔군이 결혼을 해? 그럼 둘 다 죽였어요. 원나라 그렇게 그 징기스칸 군 계율이 엄했잖아요. 그냥 보통 뭐 미군들은 위안부하고 어떻게 어떻게 하고 뭐 그 여자 데리고 살고 이래도 뭐 그냥 넘어갔어요. 그쵸? 근데 원나라는 둘 다 죽였어요.
그냥 뭐 놀잇감으로 쓰는 거 뭐 그거는 뭐 뭐라고 안 그랬어요. 하지만 뭐 사랑 어쩌고 해갖고 같이 살아? 둘 다 죽여. 끝까지 그랬어요. 망할 때까지. 그리고 한족을 3등 민족이라 해요. 3등 민족. 그러니까 말도 못 섞게 하는 거야. 그러니까 원나라, 그런데 중국 원나라가 자기네 역사라는 거야. 자기네가 <laughs> 지배당하고 그렇게 살벌하게. 그러니까 중국을, 한족을 제외한 나머지 민족은 이제 2등이라 그 얘기도 할 수 있고 이래. 근데 한족은 원나라 몽골족한테 말을 못 붙였었어요. 그런데 그거 자기네가 자기네 역사래, 그게. 어떻게 그게 자기네 역사야. 청나라도 처음엔 그랬었어요. 청나라도 초기에는 한 100년은 그랬었어요. 근데 이제 점점 이게 약해지고 무너지고 이러면서 청나라 그래서 멸망한 거예요. 나중에 어쨌든 간에 그 청나라 역사를 자기네 역사로 탈바꿈시킨 뒤에 이미 갖고 있던 티베트, 또 신장 위구르, 내몽골, 그리고 우리 만주 항령, 만주 강점하고 동북공정을 해서 한반도까지 지금 핥아대고 있습니다. 중국이 한반도로 핥아된다니까 여러분 혹시 에이 설마가 아니에요. 중국이 왜 자꾸 고려 역사를 뭐 한족이 개입해서 세웠다, 이게 왜 나오고 있어요? 고구려가 물론 최전성기 때는 막 충주에까지 가고 그랬지만 그건 잠시고, 고구려가 우리가 알다시피 고구려는 지금의 평양도 고구려 영토 중에 하나였거든요. 그러니까 고구려가 자기네 역사라 그러면서 지금의 평양까지 노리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북한이 정치적, 경제적 어떤 이유든 간에 붕괴할 경우 우리는 개성까지 간다라는 게 걔들 꿈이에요. 그래서 고려 얘기를 자꾸 하는 거예요. 그래서 고려가 신라를 통일하고 조금 그게 이제 뒤에 또 나와요. 그리고 이제 우리뿐이 아니고 다오이다오이 섬과 대만이 당연히 자기네 영토인 양 취급해요. 그래서 대만을 무력으로 어떻게든지 해보겠다 그래요. 대만은 중국 영토도 아니고 중화민국 영토도 아니에요. 대만은 대만 고유의 민족이 있었어요. 그리고 다오이다오는 그 대만에 속한 섬이에요. 일본하고 중국이 자로 센카쿠 또 뭐 다오이다오 그러면 서로 지네 땅이라고 싸우는데 남의 땅 갖고 서로 지네 거라고 우기는 거지 그거 아니에요. 물론 그 대만을 그 중국이라고 생각하면 다오이다오가 따라가야 되겠죠. 하지만 기본적으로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뿐이 아니라 인도차이나 반도라 그 해역들은 물론 필리핀 해역까지 중국은 우리 거라고 그러면서 지금 난리가 나 있죠.
그러면 강대국들이 이렇게 국경은 이제 필요 없다. 이제 인류는 글로벌한 세상에 살아야 된다. 이래놓고 나서는 자기들이 영토 확장에 혈안이 돼갖고 인류를 지극히 위험한 환경으로 몰아가고 있어요. 이때 뭘 어떻게 해야 돼요? 약소국들은. 아, 물론 맞서 싸워야지. 맞서 싸우는데 무력 대 무력으로 싸워서 이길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게 안 돼. 그러니까 적어도 왜 이게 우리 땅인가를 규명할 수 있는 영토론이라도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강대국들이 이렇게 탁 막 그럴 때 약소국들은 좋아. 우리가 니네랑 힘 대 힘으로는 안 되니까 우리는 우리 영토를 지키기 위해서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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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유로 이게 우리 땅이라는 거야 라고 하고 서로 동맹이라도 맺어서 서로 지켜줘야 되죠. 그런데 그동안 영토론 혹은 영토학이라는 용어는 영토권 규명을 위한 체계적인 학문으로서 이론이 아니라 영토를 보는 의식이나 영토권을 지칭하는 용어로 사용되어 영토 문제를 평화롭게 해결하기 위한 영토로 발전하지 못한 게 사실이에요. 그나마 영토 분쟁이 나면 그나마 무력이 아니고 해결하기 위해서는 역사에 의존해서 해결해라 그러다 보니까 이미 오래전부터 역사를 고치거나 삭제해서 서로 유리하게 역사를 해석하기 위한 역사 왜곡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한족 중국의 동북공정인 거죠. 영토 분쟁이 나면 이제 무력으로 했지만 그나마 아니다. 그러면 영토론에 의해서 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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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유로 이게 우리 거야 라가 아니라 역사에 의해서 하자. 그러니까 서로 자기네 유리한 대로 역사를 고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국은 중국대로 잔뜩 고치고, 예? 또 뭐 자기네한테 불리한 건 빼고 이래갖고 역사를 제시하면서 만든 게 동북공정 아닙니까? 제2차 대전 종전으로 미, 영, 소중 연합 4개국에서 영토가 유리된 우리 동북아시아에서는 진짜 필요한 게 바로 영토론인 거예요. 또 동구권도 마찬가지예요. 하지만 그 중에서도 만주와 대마도를 강탈당한 우리 한민족한테는 가장 절실한 게 바로 이 영토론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영토론에 대해서 이 필요한 거를 제대로 체계적으로 학문적으로 연구하지를 못했어요, 그동안. 그래서 저는 제가 박사학위 논문 받을 때 이미 오래전이죠. 한 10여 년 전에 박사학위 받을 때 문화영토를 10년도 넘었죠. 그 전부터 사실은 이거 이론은 썼으니까 하여간 일찍부터 그런 상황에 부응하기 위해서 공식적으로는 박사학위 논문에 문화영토론에 의한 대마도 영토권 연구에서 학계 최초로 문화영토론의 영토권 개념을 도입해서 영토문화를 기반으로 하는 문화영토론을 영토권 규명을 위한 이론으로 구축했습니다. 자, 그럼 문화영토론이 뭔가? 요거는 다음 시간에 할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